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헤데라가 400원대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7월 14일에 상승이 끝나지 않을 것이다, ETF가 승인 확정이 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7월 14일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미 충분히 많이 상승이 보여줬다고 예상하신 분들 많이 있었지만 저는 과감하게 훨씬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지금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더 올라갈 만한 모멘텀들이 충분히 나와주고 있고 또 기사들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 헤데라 네트워크에서 밈파임 혁신을 이끈다. 헤데라 롱 포지션 비율이 올라가면서 최대 40% 상승의 가능성이 나와주고 있다. 즉 헤데라 코인은 지금이 저점입니다. 왜? 앞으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충분히 많이 남아주고 있고 나와주고 있고 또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에서 여러 가지 협업을 발표했는데 그중 엔비디아, 에스캔, UK 등과 협업을 발표한 뒤로 더더욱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중에는 다 발표된 것들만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더 큰 상승을 바라보려면 더 큰 이슈들이 나와야겠죠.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뭐 구글 포털 사이트 검색해 보시고 공식 홈페이지나 트위터 찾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별다른 이슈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는 더 나오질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슈가 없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제가 그러한 이슈들 전부 다 정리했고 헤데라 코인이 지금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왜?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리기도 하고 lockup 해제가 되면 그 물량이 또 소화되는 데 시간이 또 걸리기도 하고 또 추가적으로 헤데라 코인이 지금 노리고 있는 재단이 숨겨왔던 재단이 목표하는 금액들, 상승 금액들, 또 상승 이슈들 전부 다 깔끔하게 재단의 기밀자료 모아놓고 실시간 타점, 세력들 목표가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오늘 영상으로 헤데라 코인에 대한 자료 끝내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걸 영상으로 다 설명드리면 유튜브 정책상 영상도 삭제되고 채널도 삭제될 수 있다라고 해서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945-2133번이고요. 헤데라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헤데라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받아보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장이죠. 지금 불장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불장 속에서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2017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했고 상당히 힘들게 바닥부터 아득바득 기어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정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굉장히 힘들 때 방향성 한번 바꾸니까 어느 정도 유지가 됐었고 또다시 방향성 한번 바꾸니까 높은 상승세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별것도 아닌 것들이었지만 모를 때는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굉장히 힘들었었기 때문에 아, 내가 멘토가 있었더라면 혹은 길잡이가 있었더라면 훨씬 더 빠르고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었을 텐데 후회를 많이 했고 헤데라라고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신다면 여러분들을 위한 멘토 길잡이 제가 직접 되어드리고자 하니까 많이 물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불장입니다. 불장. 그런데 이러한 불장에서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는 엄청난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ETF라고 생각합니다. ETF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ETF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ETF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ETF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SEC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ETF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ETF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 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ETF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ETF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ETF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ETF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SEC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ETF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